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데는 김해시 진영읍에 위치한 한림풀에버, 한림풀에버 이 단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평형은 삼십 평이고요. 자, 현관으로 가서 들어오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관으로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현관 들었으면은 지금 좌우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 신발장이 있습니다. 좀 열어볼게요. 이렇게. 다음에 요 현관에는 현관 디딤석 있는 거 보이고요. 자, 현관 안으로 살짝 들었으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입구방 있고, 이제 작은 방 보이고 거실 보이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팬트리 공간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슬라이드장, 젠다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참고로 한림푸레버의 모든 샤시는 지인 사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제일 좋아하시죠? 지인 샤시. 자, 다음은 여기는 작은 방 되겠습니다. 작은 방은 별도로 붙박이장이 원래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팬트리 공간 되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팬트리 공간이 쓸모가 있게 깊지가 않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납을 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깊은 것보다는 넓은 게 낫죠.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벽에는 벽지, 한쪽 벽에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에 한번 볼까요? 주방입니다. 주방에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놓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식탁 등이, 식탁 등 보이죠? 식탁 놓는 장소. 그 다음에 주방하고 보조 식탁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주방 티비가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어, 보일러하고 세탁기 놓는 공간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어, 요즘 트렌드에는 잘 맞아요. 지금 요즘에 뭐 건조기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공간이 좁은 경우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한데 공간이 넓어서 사용해, 사용하기 굉장히 좋고요. 안방입니다. 안방에 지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안방 발코니에 보시면은 전동 빨래 건조대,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안방 발코니 쪽에 이렇게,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샤워 부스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슬라이드장, 벤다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바로 앞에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도 저렇게 커다랗게 창이 나와 있어 가지고 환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자, 여기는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실. 거실 한가운데서 한번 싹 둘러보면서 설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현관이고 공용 화장실, 입구방, 작은 방, 팬트리 공간. 뒤쪽으로 싹 돌아보면은 주방 보이고 다용도실 있습니다. 자, 안방이고요. 안방 화장실을 이쪽에 있고요. 드레스룸하고 안방에 이쪽 방향이 지금 이제 발코니고, 여기는 거실 되겠습니다. 이상 설명 마치겠습니다.